B S P O 식스 케이 투 에이 엔 에스.
저는 여기 지금 율곡로라고 그러네요. 그 창경원 지나서 창경원 지나서 이제 집 가는 방향으로 빠지는 길이고요. 어, 아, 저는 지금 삼태 그쪽으로 가려고, 가려고요. 조금 전에 그 디에스 파이브 그분도 한번 그 저기 가시는 것 같은데 콜랜드 밭도 안 나오시네요. 아, 사실 주파수가 두 개 열려 있어서 어느 쪽에서 나오셨나 <laughs> 두리번거리다가 이쪽 주파수가 맞는 것 같아서 calling을 드렸는데 음, 못 들으신 건지 어떤 상황이 있으신가 보네요. 어, 좀 개인적인 볼일이 있어서 나왔다가 아, 집에 들어가는 길에 아, 삼태공원 거기 서울본부 공개 이동 운용장 지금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식스 케이 투 에이엔에스, 여기는 에이치 엘 투 에스 피 유.
먼저 에이치 투 에스 피 유 식스 케이 투 에이 엔 에스. 아니, 그러지 않아도 그 공개운영장에 갔다 가시는 분 오시는 분 마이크 잡는 분이 없어가지고 <laughs> 어, 에이치엘 사리려면 어찌면 아침에 간다고만 하고 한 시경에 누가 데리러 온대요. 같이 가려고 한다고 그런 연락을 받았는데 어, 누가 이루어지는 것 같지 않아가지고 그냥 하는 건가 안 하는 건가 궁금했습니다. 에이치 엘 투 에스 피 유 식스 케이 투 에이 엔 에스.
네, 제가 오전에 나올 때 워낙 준비 늦게 시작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오늘은 오후 늦게까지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일, 개인적인 일 보고 천천히 가도 되겠다 싶어서 지금 들어가는 길에 아, 참석하려고 합니다. 뭐 다들 시간 상황이 될 때 뭐 가는 거죠. 뭐 억지로 또 시간 내서는 그렇고 날씨도 오늘 많이 풀리고 그래서 그래도 며칠 전보다 영상 이십 도보다는 영상 십 도, 십사 도 아, 바깥 기온은 쌀쌀한 것 같아요. 어, 이럴 때 옷 따뜻하게 잘 챙겨 입으시고 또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식스 케이 투 에이엔에스, 여기는 에이치 엘 투 에스 피 유.
먼저 에이치 엘 투 에스 피 유 식스 케이 투 에이 엔 에스고요. 아이고, 마지막에 또 손님을 모셨네 또. 아, 뭐가 시작됐습니다. 아이고, 갔다 와서 좀 더 소식 좀 있으면 알려주세요. <laughs> 몇 시까지 하는지. 아이고, 어떻게 주파수가 안 사네요. 콜 주파수에서 나가서 식스를 내는 건지. 남한산 중계기에 한 번도 안 나오시나 봐. 참, 구라방에도 한 번 나오시면 되는데, 저기서 전혀 voice가 안 들립니다. 무슨 공연을 하는지 안 하는지 궁금했습니다. 잘 다녀오세요. 에이치 엘 투 에스 피 유 식스 케이 투 에이 엔 에스 스탠바이 할게요. 손님 오셨네요?
네, 업무 잘 보세요. 또 뵙겠습니다. 스탠바이.
네, 잠시만요. 그 주파수가 지금 몇 번에서요?
아,
어떤 상황을 말씀하시는 거죠? 여기는 어, 서, 서울본부 관할 중, 남한산성 중계기 일사오사사공입니다. 오버.
예, 근데 그, 여기서 왜냐면 나도 오전부터 들어봤는데, 여기, 여기는 디에스엔 에스케이브이고요. 거기서 이온 중계를 안 한가 봐요. 그, 뭐, 안 나와. 그 혹시 다른 주파수가 있나 했어요, 오바.
그, 조금 전에 무슨 주파수 말씀하신 거죠? 오버.
네, 공개 운영 주파수요, 오바.
그건 아무래도 일반 주파수 정해서 하시겠죠. 어, 여기서 하지는 않죠. 어, 스케줄 교신 어, 서울본부에서 뭐 수요일마다 하는 거는 어쩔 수 없이 여기를 어, 이용하는 거고, 그게 공개 이동 운영은 이제 콜 주파수에서 하, 하죠. 그래서 여기서 하루 종일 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콜 주파수를 맞춰놓고 계시거나 반파대를 열어놓으시거나 이러셔야 하는 게 맞, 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버.
네, 감사하고요. 아니, 그러니까 그 주파수를 지금 내가 몰라서 그래요. 다른 주파수를 이렇게 해서 운영을 하는 건지, 그냥 이대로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오바.
이제 씨큐로 되는 거니까 콜 주파수에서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버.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에이치 에이트 에스피유 디에스 원 엠에프씨입니다.
디에스 원 엠에프씨, 여기는 에이치엘 투 에스피유 모빌.
예, 어, 에이치 에이트 에스피유 디에스 원 엠에프씨고요. <clears throat> 예, 안녕하세요. 굉장히 오래간만에 어, 뵙습니다. 목소리 들어서 반갑고요. 어, 저는 지금 여의도 어, 올림픽대로 이렇게 이동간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까 뭐 유공로라고 이렇게 하셨는데, 어, 뭐 공개 운영이 어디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에이치 에이트 에스피유 어, 디에스 원 엠에프씨입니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이거 지금 몇 년 만인가요? 그래도 어, 목소리를 한번 들리면 contact하고 싶었는데, 아, 역시 또 마이크를 잡고 있는 한 언젠가는 contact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목소리 들어보니 잘 계신 것 같고요. 어떻게 계속 에이알디에프 쪽만 다니시는 건가요? 어, 목소리 한 번도 정말 듣지를 못했습니다. 아, 제가 생각을 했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오늘 서울본부 그 어디죠? 한강변 삼패공원에서 어, 공개 이동 운치 날이에요. 그래서 좀 늦게 시작해서 오늘 저녁 늦- 늦게까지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분들 오셔서 교류의 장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집이 덕소니까 지금 들어가는 길에 들려서 가려고 합니다. 아, 디에스 원 마이크 폭스 찰리, 여기는 에이치엘 투 에스피유 모빌.
아, 예, 에이치에스피유 디에스 원 엠에프씨입니다. 예, 말씀 잘 들었고요. <laughs> 아유, <laughs> 삼패공원이요. 아유, 내가 거기 그쪽은 잘 모르는데, 아, 집이 덕소시죠. 저는 덕소라는 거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는데. 아, 아니, 그, 저기 에이치에프 안 들으시나 봐요. 저는 계속 에이치에프하고 투메타도, 어, 계속 운영을 하, 하는데, <laughs> 제가 운영하는 시간만 피해서 이렇게 들으셨나 봐요. 어, 저 역시 굉장히 반갑고, 뭐, 그, 말씀 뭐 몇 년 만이라고 하셨는데, 어, 몇 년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너무 반가워가지고, 어, 컨택 꼭 해야겠다 이렇게 싶어가지고 대기를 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다음 주에 그 에이아이디에프가 있는데, 어, 근데 에이아이디에프가 그래요. 그 굳이 이렇게 안 나오시는 분 같이 가자, 같이 가자 하기가 좀 그래요. 그게 힘든 경기라서. 어, 그래서 다음에 그 뭐 서울본부라든지, 어, 경기본부 이렇게 가까운 데에 있을 때, 뭐 선수 아니더라도, 어, 이렇게 구경차 이렇게 오는 것도, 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금년 구월에, 음, 세계대회가 또 저기 강원도, 강원도 속초에서 있거든요. 세계 에이아이디에프가. 어, 에이치에이투 에스피유 디에스 원 엠에프씨입니다.
그 소식은 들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번에 국제위원장님이 아마 거기서 어, 사회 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이제 세계대, 세계대회라 아, 국내에서 또 이렇게 그 마이크 잡아주실 분들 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어, 또 홍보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또 그 세계대회 홍보 및 또 전 세계국과 또 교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좀 봉사할 분도 찾고 있고 그러시더라고요. 아, 저번에 그때 연맹 차원에서 제가 <laughs> 에이알디에프 한번 가봤지만 다 관심 분야가 틀리다 보니까요. 근데 우리 오해님은 꾸준하게 그 에이알디에프 참석하시니까 어, 그래서 그냥 제가 속단으로 통 에스에스비는 안 하시나 보다라고 또 생각을 했었죠. 저도 다른 모드로 좀 가 있다 보니까 요즘 에스에스비씨로 마이크 잘 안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해님과 더욱 컨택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 예, 하여튼 너무 저는 몇 년 만인 것 같은데 <laughs> 아닌가요? 이렇게 어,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또 뵐 기회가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아, 아무래도 이게 중계기 주파수라 아, 이쯤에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대단히 반가웠다는 말씀 전하면서 종료 인사드립니다. 디에스 원 마이크 포 찰리, 여기는 에이치엘 투 에스피유 스탠바이.
아, 예, 예, 그래요. 그, 금년 대회, 세계대회 때, 음, on air 많이 하죠. 거의 그, 대회 본부 측에서 shack를 운영을 하는데, 에스피유 님 같이 이렇게 목소리 좋으신 분이, 어, 교신 많이 해야죠. 그래서 홍보도 이렇게 많이 해야 되는데, 어, 얘기 있으면은 제가 적극적으로 에스피유님 이렇게, 어, 하도록, 할 수 있도록 추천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 반가웠고요. 어, 다음에 오늘, 어, 다음, 다른 밴드에서 이렇게 또 만나 뵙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뭐 요즘 날씨가 좋은데, 어, 좋은, 음, 어, 이렇게 그 봄, 이렇게, 어, 아니, 나 오늘도 많이 풀렸더라고요. 그래서 내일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에이치엘 에스피유 DS1MFC 교신 감사합니다. 세븐티쓰리.
예, 아, 참고로요. 그거는 서로 그 봉사하기로 그거는 얘기가 다 됐어요. 어, 그래서 와이엘국, 어, 두 분 정도, 어, 참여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오버.
아, 예, 그러셨군요. 예, 알겠습니다.